안녕하십니까.
Slow.
테이크칩입니다. 오늘 토요일 아침이고요. 오늘 달마다 두 번씩 가는 고아원에 오늘 가는 날이어가지고 지금 고아원 봉사활동 가고 있습니다. 저번 모임 두 번 <laughs> 제가 연속으로 빠지는 바람에 <laughs> 이번에는 직원들 데리고 지금 고아원 가서 좀 애들 좀 보고, 예, 그러고 오려고. 근데 오늘 날씨가 흐려요. 지금 비가 와가지고. 근데 지금은 이렇게 많이는 안 내리는데 비가 좀 내렸습니다. 어제 밤새 내리다 요즘에 계속 계속 내리는 것 같아요. 예, 이번 주는. 근데 지금 다행히 많이는 안 내리고, 오늘도 한 참석 인원이 이제 한국 여기 봉사 그 회원들만 한 대여섯 분 가시는 것 같아요. 예. 저희는 직원들 포함해서 하면 한 10명 이상인 것 같고, 가서 음식 나눠주고 뭐 또 똑같이 저번 주에는 이제 수영장 애들 데리고 수영장 가서 고기도 구워주고 식사도 같이 하고 이렇게 반나절 놀고서 왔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거기를 저번 주에는 제가 참석을 못 해가지고 저번 달에는 그래서 좀 저기 또 그 여기 모임 참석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, 그 문의 주신 분이 또 몇몇 분 계셨는데, 여기가 회비가 이제 저는 이제 운영진이 아니라고 저도 이제 저기 그냥 일반 회원이어 가지고요. 그냥 월 10,000페소예요. 예, 10,000페소 회비 내고, 그리고 한 달에 두 번 이제 봉사활동 나가는데 이제 같이 참여해서 같이 가시면 되고요. 본인 차량 있으면 본인 차량으로 가셔도 되고, 여기 DH에서 S8에 아니면 제 차, 제가 S3 살고 있거든요. 하여튼 제 차 타셔서 같이 이제 봉사활동 같이 가시면 됩니다. 예, 근데 그걸 아무나 이렇게 받아주는지 그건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저도 여기 형님한테 여쭤봐야 되고, 여기 운영진이 회장님 계시는데, 예, 그분한테도 여쭤봐야 되고 해서, 지금 이제 거의 반 이상은 온 것 같은데, 저 클락에서 여기 고아원까지 오는 데가 한 40분에서 1시간 정도 걸리는 것 같더라고요. 마발라카시 조금 지났는 건데, 네. 오늘은 그래도 차도 그렇게 많이는 안 막히네요, 지금. 오랜만에, 거의 한 달 만에 지금 가는 것 같은데요, 고아원을. 그죠? 일단 도착해서 또 영상 또 찍어 보겠습니다. 이제 도착해가지고 지금 안에서는 이제 음식 사온 거 이제 정리정돈 하고, 뭐 간단하게 뭐 애들 그냥 인사하고 장기자랑 조금 하고 막 그러더라고요. 제가 지금 여기 네 번째 왔나? 세 번째 왔나? 네 번째 왔나 그러는데, 이제 처음보다는 많이 익숙해져 가지고 <laughs> 날씨가 근데 오늘 덥지가 않아 가지고 괜찮네요. 예. 또 왔으니까 또 좋은 일 하고 그냥 애들 웃는 거 좀 보고 그리고 또 가겠습니다. 네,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. 이제 아이들이 조금씩 오고 있습니다. 이제.
소이소스 깔랑치에서 달라.
디 소스 또 소스.
Toyo kalamansi. Toyo kalamansi.